이 사무엘상의 말씀을 함께 읽었고요. 또 사무엘하의 말씀을 또 읽고 있습니다. 이 사무엘상 마지막 부분을 읽으면 기름 부음을 받은 두 사람, 사울과 다윗이 서로 다른 곳에서 전쟁을 치르고 있음을 봅니다. 사울은 블레셋의 침략에 맞서 싸웠고요. 다윗은 그가 자리를 비운 사이에 아말렉 사람들이 시글락에 쳐들어와서 사람과 재물을 다 빼앗아 갔습니다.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 싸웁니다. 생각해보면 삶은 참 치열합니다. 또 방심할 수도 없습니다. 그래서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좋은 병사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다른 말로 좀 표현해 보자면 유능한 싸움꾼 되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또 전신갑주를 입으라고 합니다. 무장을 잘하라는 뜻이겠지요. 그렇지만 아무리 유능한 싸움꾼도 아무리 무장을 잘해도 피할 수 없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 상처받는 걸 피할 수는 없습니다. 처음에 왜 그렇게 상처를 입히게 하시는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근데 얼마의 시간이 지난 다음에 알았습니다. 상처를 경험해 본 사람만이 상처받은 사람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상처받은 다윗을 불러서 상처를 치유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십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때로는 우리도 상처받습니다. 그렇지만 그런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은 상처를 치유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사무엘상의 말씀을 읽어서 알고 있습니다만 다윗은 참 상처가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사무엘하를 읽어보면 상처받은 다윗이 어떻게 상처를 치유하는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는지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리고 그런 다윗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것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첫째로 하나님은 사울과 다윗으로 하여금 결코 한 전쟁터에서 마주치게 하지 않으십니다. 다윗은 블레셋 땅에 망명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스라엘과 사울을 향해 칼을 겨누어야 될 상황이었습니다. 또 그렇게 한들 서로에게 칼을 겨누는 것이 전혀 이상하지 않을 사이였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것처럼 사울은 다윗을 죽이고 싶을 만큼 미워했고요. 다윗은 사울에게 입은 피해가 이만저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다윗을 빼내어서 사울과 싸우지 않게 하십니다. 대신에 다윗으로 하여금 하나님께서 대적하시겠다라고 선언하신 아말렉 족속과 싸우게 하시지요. 그렇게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두 사람은 서로 다른 전쟁터에서 자신들에게 주어진 전쟁을 수행했더랍니다. 20대에 결혼해서 80세에 이르기까지 근 60년을 부부로 살면서 한 번도 안 싸운 부부가 있었더랍니다. 믿어지세요? 비결을 물었대요. 그랬더니 할아버지께서 이렇게 대답하시더래요. 나는 아내가 화를 내면 집을 나가. 언제까지? 네, 화가 식을 때까지. 그래서 월요일이나 혹은 밤늦은 시간에 제가 사무실에 있으면 이해하기 바랍니다. 오늘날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누가복음 11장 17절에 이런 말씀하시지요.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만약 하나님의 사람들은 우리가 서로 분쟁한다면 어떻게 하나님 나라를 이룰 수 있으며, 하나님의 집을 세우라고 부름받은 우리가 서로 대립한다면 어떻게 교회를 세울 수 있을까요? 빌립보서 4장 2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이르세요. 내가 유오디아를 권하고 순두게를 권하노니 주 안에서 같은 마음을 품으라. 왜 같은 마음을 품으라고 그랬을까요? 마음이 같지 않고 생각이 달랐기 때문에 그래요. 그것 때문에 서로 갈등하고 힘들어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둘로 하나를 만들어서 화목하게 하신 주님의 뜻을 좇아서 든든하게 주님의 집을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가운데 우리에게 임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 보니까요, 저희 현대어 성경을 읽습니다. 우리는 사람을 대항하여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늘과 이 어두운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악한 영들인 마귀들을 대항하여 싸우고 있습니다. 상대가 바뀌면 싸움의 방법도 바뀌어야 되겠지요. 그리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해 드립니다. 두 번째로, 비록 상처 많은 다윗이었지만 그를 치유하는 사람 되게 하시려고요, 그의 안목을 바꾸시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아말렉과의 전투에서 승리한 다윗은 승리의 기쁨도 잠시 굉장히 초조하고 긴장된 시간을 보내고 있었을 겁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지금 전쟁 중에 있잖아요. 블레셋이 이겼을까? 혹은 이스라엘이 이겼을까? 아마 밤잠을 못 이루고 기다리고 있었을 겁니다. 근데 그런 와중에 3일 만에 어떤 아말렉 사람이 전쟁의 소식을 가지고 다윗을 찾아왔습니다.
이스라엘이 크게 패하였을 뿐만 아니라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다는 믿기 힘든 이야기를 전합니다. 설령 다윗을 죽이려고 쫓던 사울 왕이었지만 사울 왕이 전쟁에 패하여 죽임을 당하였고 심지어 그의 아들 요나단도 죽었다는 소식은 다윗이 쉽게 받아들일 수 없는 소식이었습니다. 인정하고 싶지 않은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재차 묻습니다. 그리고 사울과 요나단의 죽음에 대한 확실한 증거를 요구합니다. 그랬더니 이 아말렉 사람이 사울 왕의 왕관과 사울의 팔에 있던 고리를 내놓습니다. 10절 말씀 보니까요. 그가 엎드러진 후에는 살 수 없는 줄을 내가 알고 그의 곁에 서서 죽이고 그의 머리에 있는 왕관과 팔에 있는 고리를 벗겨서 내 주께로 가져왔나이다 하니라. 한때는 사울 왕 가장 가까이에서 사울을 섬기던 사람이 다윗이었지요. 사울의 병기를 맡은 사람이었고 한때는 가족이었고요. 왕의 식탁에 함께 먹던 사람이었으니 그가 가지고 온 유품이 분명 사울 왕의 것이라고 금방 알아보았을 겁니다. 그리고 분명 부인할 수 없는 사울의 죽음에 대한 증거였어요. 그런데요, 사무엘상 31장의 말씀을 보면 사울이 자결했다라고 기록합니다. 근데 이 아말렉 사람은요, 사울의 죽음의 증거를 제시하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내가 사울을 죽였다는 거예요. 내가 사울을 죽인 사람이라고 하는 것을 강조하고 싶어 합니다. 설령 그것이 거짓말일지언정. 왜 그랬을까? 이 아말렉 사람이라고 하는 사람은요, 철저하게 이해타산의 관계로 지금 생각하고 행동하고 있습니다. 지도를 잠깐 볼까요? 이 사울이 죽은 길보아 산에서요, 다윗이 머물고 있던 시글락까지 거리가 약 130km 정도 떨어져 있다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사람이 걸어오면 한 3일쯤 걸렸겠지요. 근데 이 먼 거리를 아말렉 사람이 마다하지 않고 와서 다윗에게 사울의 죽음을 보고할 이유가 무엇일까? 생각해 보니까요, 사울의 전사 소식을 듣고 가장 기뻐할 사람이 누구일까? 다윗으로 여겨졌던 거예요. 왜냐하면 다윗은 사울에게 쫓기던 사람이잖아요. 사울 때문에 10년 동안 도망자 생활을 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사울의 죽음은 곧 다윗의 자유를 뜻합니다. 그래서 이 아말렉 사람은 다윗의 유품을 가지고 다윗에게로 온, 사울 왕의 유품을 가지고 다윗에게 온 겁니다. 그렇게 다윗에게 칭찬과 보상을 바라고 온 겁니다. 생각해보면 이런 아말렉 사람의 행동은요, 철저하게 계산된 행동이지요. 어떻게 하면 나한테 유리할까? 어떻게 하면 나에게 득이 될까? 또 본인의 수준에 비추어 생각해 보니까 아하, 다윗한테 가면 제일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먼 길을 마다하지 않고 왔던 것이지요.
우리 이 땅에 살면서 이 아말렉 사람처럼 철저하게 이해관계 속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종종 만나곤 합니다. 쓰면 뱉고 달면 삼키고. 생각해보면 우리도 이런 아말렉 사람처럼 살아갈 때가 있지는 않은지요. 때론 주의 일을 하면서도 손실을 따집니다. 이해관계를 따질 때도 참 많습니다. 한 번은 그 전에 있던 교회에서요, 부활주일을 맞아가지고 부활절 계란 컨테스트를 한 적이 있어요. 부활절 계란을 예쁘게 만들어서 전시를 하고 순위를 정해가지고 시상을 하겠다라고 제가 광고를 한 거예요. 근데 예배당을 나가면서 어떤 집사님이 저 들으라고 한 말 같지 않은데 뭐라고 하고 나가냐면, 난 어차피 해도 1등 못하니까 하지 말아야지, 그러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아차 싶었어요. 본래 제 의도는 매년 습관처럼 이렇게 부활 계란을 나눴거든요, 교인끼리. 근데 그 계란을 좀 예쁘게 좀 꾸미면서 어떻게 하면 주님의 사랑을 좀 표현해 볼까, 어떻게 하면 좀 은혜스럽게 부활주일을 좀 지내볼 수 있을까 하면서 교인들을 좀 많이 참여시키고 싶어가지고 컨테스트라고도 하고 시상한다고 그랬는데, 결국 목사인 제가 교인들을 뭐하게 만든 거예요? 경쟁하게 만든 거예요. 교회에서조차 경쟁을 유도했으니 목사인 제가 실수한 거지요. 실수한 건 인정하더라도 한편으로는 또 어떤 생각도 들었냐면, 아, 우리 교회 교인들 수준이 아직 높지는 않은가 보다 라는 생각도 좀 했어요. 여기서 말하는 우리 교회는 부평제일교회가 아닙니다. 네. 여러분, 우리가 손익계산에 너무 익숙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은지요. 그러다 보니까 형제를, 자매를 향해 참아주고 용납하고 이해하고 상대방의 입장에서 배려하기보다는 세상에서 막 치열하게 살았던 것처럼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이만큼도 손해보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으로 속상해하거나 서운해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마치 어떤 아말렉 사람처럼 말입니다. 근데 이 말씀 보니까요, 이 아말렉 사람이 미처 알지 못한 것이 있어요. 다윗은요, 이 아말렉 사람 같지 않았더랍니다. 그래서요, 기뻐할 줄 알던 다윗이 사울의 죽음을 확인하자마자 옷을 찢으며 슬퍼합니다. 게다가 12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적어요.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과 여호와의 백성과 이스라엘 족속이 칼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저녁 때까지 슬퍼하며 울며 금식하니라.
이 아말렉 사람이 다윗에게 올 때 그의 생각대로라면 다윗의 원수가 죽었으니까 다윗이 막 기뻐하면서 잘됐다, 내가 그럴 줄 알았다, 하나님 참으로 공의로운 분이시다, 뭐 춤을 출 것 같았는데 천만에요. 다윗이 도리어 슬퍼합니다. 옷을 찢습니다. 애가를 지어 부를 정도로 슬퍼했더랍니다. 게다가요, 오히려 이 아말렉 사람 상 받을 줄 알았는데 도리어 벌합니다. 왜요? 다윗은 자기의 생명을 쫓던 자가 죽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람이 죽었음을 슬퍼했던 것입니다. 다윗은 원수 같은 사울조차도요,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혹은 주님의 마음으로 바라봤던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이라면 그 사람은 성숙한 사람일 겁니다. 또 그런 사람이 화해의 사람으로, 치료하는 사람으로, 치유자로 쓰임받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소망하기는 우리가 그와 같기를 바랍니다. 실은 하나님께서도 우리를 바라보실 때 그렇게 보십니다. 흔히 우리가 우리 자신을 표현할 때 점도 많고 흠도 많은 사람이라고 표현하잖아요. 맞아요. 우린 그런 존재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점도 많고 흠도 많은 우리를, 그 죄 많은 인간들을 그대로 보기를 거절하시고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를 바라보십니다. 우리를 의롭다 칭해 주십니다. 심지어 정말로 우리가 의롭고 거룩한 존재인 것 마냥 우리를 찾아오셔서 성령으로 내주하심으로 우리를 성전 삼아 주십니다. 그 모든 더러움, 그 죄 많은 나를 하나님의 소유로 삼아 주시고 자녀 삼아 주신 거예요. 초등학교 과학 시간, 그때는 자연이라고 불렀던 것 같은데요. 그 수업 시간에 무지개에 대해서 배운 것이 기억이 납니다. 무지개, 보통 가시광선이라고 부르는 태양광선이 공기 중에 물방울을 통과하면서 굴절되면 그 빛이 몇 가지로 나뉘게 되지요? 7가지 색깔로 나뉘어요. 한번 테스트해 볼까요? 빨강, 주황이에요. <laughs> 빨주, 노초, 파남보. 네, 4점짜리 문제였습니다. 근데 여러분, 물방울 말고도요, 이 무지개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뭐지요? 네, 프리즘을 통해서 보면 돼요. 프리즘을 통해서 보면요, 보이지 않던 7가지 무지개 색깔이 보여요. 어떤 사물을 보아도 프리즘을 통해서 보게 되어지면 그 사물이 7가지 무지개 색깔로 감싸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아름답지 않은 것이 없는 거예요.
마치처럼 우리가 프리즘을 통해 사물을 보듯 사람과 사람의 관계 속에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해서 바라볼 수 있다면 아름답지 않은 관계가 없을 겁니다. 다윗은 그렇게 사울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자기를 죽이려 했던 원수와도 같은 사람이었지만 그의 죽음을 슬퍼할 수가 있었던 겁니다. 신약성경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원수도 사랑하래요. 과연 우리의 이성과 감정으로 그것이 가능한 일일까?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요, 주님이 계시면 가능해요. 우리의 감성과 이성으로 도저히 할 수 없는 그 사랑을 우리 주님께서 가능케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런 의미로 한번 옆에 분들 한번 좀 바라보세요. 좀 보세요. 감은 눈을 좀 뜨셔가지고 여러분의 눈에 보이는 그대로 보지 말고 나와 너 사이에 계신 주님을 통해서 옆에 분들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상처, 단점, 아픔, 슬픔, 그 모든 것들을 우리 주님께서 감싸고 계신다면 그건요, 사람의 것이 아니라 주님의 것이에요. 그 약점조차도 주님의 것이에요. 그렇다면 감히 우리는 그 주님의 것을, 하나님의 것을 약점이라고 혹은 악하다고 말할 수 없을 겁니다. 우리 주 하나님께서 그러하셨던 것처럼 주님의 관점으로 이웃을 바라보고 그 속에서 모든 관계를 풀어갈 수 있다면 그 사람이 바로 치유하는 사람이고 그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그러시잖아요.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함도 아니요, 어디 있다고요? 너희 안에 있대요. 그 너희 안에가 요 가슴 속이 아니고요, 너와 나 사이의 관계 속이라는 거예요. 너와 나의 관계 속에 뭐가 있다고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거예요. 저 여러분을 통해서 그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우리 가정에, 우리 직장 속에 이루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요, 하나님의 일을 분별할 때 치유하는 사람으로 쓰임받는 다윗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무엘하 1장 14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적어요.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 죽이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였느냐 하고. 여러분, 다윗에게 사울은 여전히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에요. 기름 부음 받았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소유란 뜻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존귀한 사람이라는 거예요. 사울을 선택하고 세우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다윗은 여전히 사울을요, 그 사울이 대단해서가 아니라 그가 하나님의 소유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권위 아래서 그를 대우하고 생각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개인적인 감정보다도 우선하여서 하나님의 권위를 인정할 수 있었던 거예요.
반면에 다윗은 내가 사울 죽였습니다 하는 그 아말렉 소년을 심판합니다. 사무엘하 1장 15절이지요. 다윗이 청년 한 사람을 불러 이르되 가까이 가서 그를 죽이라 하매 그가 치매 곧 죽으니라. 여러분, 다윗이 사울에게 복수할 게 있었지요. 하지만 거절하고 그 몸에 손대기를 거절하더니 사울왕을 죽였노라고 증거를 가지고 온 청년에게는 무섭게 죄를 물어 심판합니다. 왜냐? 다윗은 정확하게 사람이 할 수 있는 일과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았기 때문이에요. 사울의 옷자락만 벤 것만 가지고도 다윗은 굉장히 마음 아파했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기름 부어 세우신 사울을 심판하는 것은 사람의 일이 아니라 누구의 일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일이기 때문에. 사울의 체면 생각에서 가슴 아파한 게 아니에요. 혹이라도 그 자신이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했거나 하나님의 질서에 거절하는 어지럽힌 일을 했을까 봐 그것이 가슴 아팠던 거예요. 그래서 다윗은 하나님께서 하실 일에 대해서는 설령 나에게 불이익이 있고 내가 동의하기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맡길 줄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렇게 다윗은 하나님이 세운 사람은 하나님께서 친히 폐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때를 기다렸더랍니다. 이런 걸 가리켜 뭐라고 그러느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다라고 그래요. 그리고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줄 아는 사람이 치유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게 되는 줄을 믿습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할 줄 알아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 맡길 일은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의 때를 위하여 인내할 줄 아는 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상처 많은 세상 치유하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쓰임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해 드립니다. 이제 말씀 정리합니다. 다윗은 상처가 참 많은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 이제는 상처를 치유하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십니다. 생각해보면 하나님의 역설이기도 하고 은혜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도 다윗처럼 살아가기를 원하십니다. 저는 가끔 고개를 숙이세요 라고 합니다. 고개 숙이면 뭐가 보이지요? 네, 땅이 보인다고 하시는데 신고 있는 신이 보입니다. 여러분, 어떤 신발을 신고 계세요? 에베소서 6장 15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말씀하세요. 평안의 복음이 준비한 것으로 신을 신고. 그래서 그리스도인은 어떤 신을 신고 있는 거예요? 평안의 복음. 그 평안의 복음이 무엇하는 건데요? 에베소 4장 3절 보니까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우리는 평안을 위해 하나 되게 하시는 주님의 일을 위해 부름받았습니다. 화목하게 하시는 주님을 쫓아 주님의 관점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웃과 서로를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상처를 보듬는 따뜻한 주님의 손으로 쓰임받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불러주시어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고 이제 하나님의 일을 위하여 쓰임받게 하실 때 우리의 손과 발이 상처를 보듬고 하나 되게 하시는 것에 합당한 손과 발이 되게 하시고 그렇게 화목하게 하는 인생으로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